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교보문고에 지금 들어왔습니다. 손주들이 놀러 왔는데요. 얼마나 집에 난린지요. 아침 일찍 얼른 교보문고나 책거리 보러 가자면서 데리고 왔거든요. 지네들도 학교를 안 가니까는 리듬이 깨져가지고 늦게까지 놀면서 아침도 늦게 일어나고, 그래서 제가 지금 데리고 왔어요. 저는 이제 학교 교재도 살 겸 좋은 책도 또 저번에 누가 소개해줘가지고요. <laughs> 책도 사러 왔거든요. 제가 산 책은요, 이 세드 고딘의 Tribes. 이게 굉장히 설명해 주시는데 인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책을 하나 샀고요. 또 제 책도 여기 나와 있거든요. 한번 제 책이 어디 있나 한번 가서 볼까요? 여기 오면 저는 제 책을 먼저 보고, 제 책은 이제 서가에 어디 서 있거든요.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디 서 있을까요? <laughs> 책이 여기에 누워 있어야 되는데요. 책은 서 있으면은요, 생명이 <laughs> 위태위태하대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책 주문을 하면서 우리 교재는 여기 없어가지고 주문을 하니까 보내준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주문을 했고요. 우리 손주들 노는데 지금 이제 가서 어떤 책을 보고 있나. 저는 이제 위에서 제 책을 사고 아래층에는 아이들 아동 독서가 있어요. 거기에 지금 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순희만 쳐도 제 책이 이렇게 뜨거든요. 너무 행복합니다. 이렇게 장사의 신 이순희 박사의 도전하는 삽. 이 책도 계속 보면 한 권씩 계속 이렇게 목숨을 연명하고 껴있답니다. <laughs> 그래도 바로 없어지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 계속 오다 보면 이렇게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제 책이 여기에 꽂혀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저는 여기 오면은요, 항상 여기 들려서 제 책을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딴 책을 보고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혼자 서 있는 책이 너무 안쓰러워서요. 제가 구매해 가려고 해요. 누구한테 선물 줄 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집으로 데려가서 선물할 겁니다. 너무 인물 환하지요? 감사합니다. 우리 집으로 가자.
너무 멋지게 나왔죠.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이 안에는 저희 삶의 노하우, 어떤 역경을 이겨낸 그런 사연도 많고요. 아무리 위급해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겠다는 생각만 하면은 어떤 난관도 이겨나갈 수가 있거든요. 여러분 한번 이 책을 한번 구독해 보세요. 인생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집으로 가자. 감사합니다.